좋은 아침입니다. 어저께 비가 조금 간간히 좀 내렸는데요. 오늘 아침에 저희 밭에 복숭아, 포도, 살균, 살, 살충제 지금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음 주 되면 수확을 조금씩 첫 수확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얼마큼 지금 색깔이 붉어졌고 얼마큼 커졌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큐! 음, 자, 한번 봅시다. 비가 많이 안 와서 여기는 당도, 당도가 월등히 좋습니다. 어제 저녁에 와서 따서 먹어보니까 아, 지금 팔아도 손색이 없겠어요. 근데 다마가 좀 너무 작아서 일주일 정도 키우면 많이 크겠죠. 아, 그레이트 당도 짱입니다. 짱. 아, 한 나무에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자, 벌레 한번 볼까요? 제가 막걸리 트랙을 배워가지고 여기 이렇게 벌레가 들어가라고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걸리, 식초, 설탕. 오, 이게 부족하면은 떨어지면은 떨어지면 또 다시 어, 오, 벌레 벌레 먹었는데 너무 얼마나 단지. 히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도가 좋아하니까네 새들이 와서 한번 짜먹었네. 여기도 어우, 음, 아침에 약을 쳤는데 치기 전에 한번 본다고 봤는데 이거는 잘못 봤네. 너무 달아서 벌들도 달라들고. 어우, 요도 요도 그렇고. 요거는 다음에 먹으면 되겠네. 음, 사람 혼자, 사람들만 먹을 수가 없지요. 얘들도 같이 먹어야 되지. 벌들도 먹고 얘들 생존한 얘들도 다 먹어야 다 먹고 살죠. 와, 이제 그 저번 주보다는 또 씨알이 더 굵죠. 오, 밝았습니다. 먹음직스럽죠? 저희 밭에는 그레이트 나무가 네 그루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칠 년 된 나무고요. 음. 오, 처음에는 가지치기도 할 줄 모르고 뭐 아무것도 할 줄 몰라서 이웃집에서 돈 받고 이래, 이래 하다 보니 오, 이렇게 키웠네요.
가지를 저기 너무 많이 달렸네. 한번 볼까요? 복숭아가 어마어마어마합니다. 너무 많이 달아나서 안 그런 것 같아요. 좀 한번 일 차 솎아내고 나면 또 다마가 또 많이 굵어지네. 한번 지켜봅시다. 아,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달렸습니다. 오, 순치기도 해야 되고 복숭아가 그냥 입에 들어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성을 다해 관리, 간, 관리도 해야 되고 약도 쳐줘야 되고. 우와, 지금 아침에 햇빛이 없어서 어, 이거 호두하고 너무 부딪혔는데 좀 가지 유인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단지 아까 고기요 벌이 와서 당도를 너무 잘하는 것 같네요. 아, 여기 두 그루하고 그레이트가 저기 두 그루, 총 네 그루예요. 대왕은 뭐 작년도 심고 구작년에도 심고 해서 하다 보니까 아직 연식이 작고요. 오, 여기 어마어마하게 달렸는데 이게 너무 안 솎아서 씨알이 적네요. 한번 일 차 솎아내고 하면 또 아, 다마가 굵어질 것 같아. 아유, 여기는 적구하기도 힘들고 봉지 사는 것도 힘들고 또랑 쪽에 있어서 또랑이 아유 위험하기도 합니다. 아유 아유 앞집 아저씨가 약기계로 좀 약 치는 소리가 많이 나네요. 자, 여기 개망초라는 꽃이라네요. 저희 밭에 많이 자라고 있네요.
그 이곳은 호두밭입니다. 호두가 올해 많이 달렸네요. 여기는 호두가 나무는 작은데 호두가 엄청 달렸습니다. 자, 여기 한 번 더 보여드려야죠. 자, 그레이트. 여기는, 여기는 나무는 아주 작지만 네, 야무지게 달렸습니다. 여기는 오가피, 가시 오가피 나무. 한 나무, 두 나무. 여기에도 막걸리 트랙이 있죠. 오호호호호호. 요거는 위로 매달려 있는데 떨어지진 않네요, 아직. 굿굿굿. 많이 있으면은 농사 짓기 너무 어려워요. 우리는 초보라서. 조금 있으니까 이렇게 살방살방 진짜. 아, 때깔 좋고 당도 좋고. 이 일대 지역에는 황도, 백도를 많이 짓고 저희처럼 딱, 딱딱한 이렇게 그레이트, 대왕 이렇게 짓는 집은 거의 없어요. 대량으로 하는 집이기 때문에 다들. 저희는 소규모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맨날 사람 안 보여주고 이제 이런 것만 보여주니까 답답하시죠? 이제 아로니아 안 보여드릴게요. 자, 아로니아가 지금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백이십 주 심었다가 거의 다 뽑아내고 이제 조금 이제 한, 한 서른 그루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황도거든요. 황도. 황도가 대왕보다 좀 빨리 먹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 이건 뭐 벌레가 한번 먹었네. 자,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